논문입니다. 이 논문은 Cancer Epidemiology라는 암역학 저널에 실렸고요. 이게 덴마크에서 keratinocyte carcinoma, 그러니까 피부암 중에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악성 흑색종? 그러니까 이 점 만드는 세포가 있어요. 우리 피부에 제일 바닥에 basal cell layer에 깔려 있는데 그 점 만드는 세포에서 이제 암이 생기면은 악성 흑색종, melanoma라고 하죠. 그 점이 커지는 거, 점점 암이 되는 거. 그 다음에 이게 keratinocyte 계열이라고 해서 일반 피부 세포 유래 암종들이 있거든요. 크게는 basal cell carcinoma 제일 바닥층, 그 다음에 squamous cell carcinoma라고 그 위에 층에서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basal cell carcinoma랑 squamous cell carcinoma가 해당되는 keratinocyte 계열, 유래 계열 암종이 증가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 거예요. 덴마크에서 2007년에서 2021년 사이에. 그러면은 점에서 생기는 melanoma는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어떤 환경적 노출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어렸을 적 환경적 노출 중요해요. 그러니까 청소년기 이제 뭐 햇빛을 계속 받는다거나 이런 거랑 관련이 있는 건 주로 keratinocyte 계열이고요. 햇빛보다 이제 뭐 어렸을 때 주로 햇빛을 받는 경우, 나이 들어서가 아니라 뭐 어떤 특정한 시기에, 결정적인 시기에 어떤 변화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뭐 태어날 때라든가 melanoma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햇빛에 많이 노출된다고 볼 수도 있고요. 사람들이 오래 사니까 햇빛에 노출되는 기간이 기니까 basal cell carcinoma나 squamous cell carcinoma가 증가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쭉 보시면은 이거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이거 엄청난 연구인데 basal cell carcinoma 10만 18만 3,338명, 그 다음에 squamous cell carcinoma 42,233명을 덴마크에서 포함을 시켰어요. 이거 엄청난 숫자죠, <laughs> 진짜. 그래가지고 이거 기술 통계는 볼 필요 없고, 이게 그러니까 나이를 보정한 10만 명당 발생수예요. 나이는 왜 보정하냐면 나이를 보정 안 하면 연도별로 예를 들어 노인 인구가 많은 경우에 증가할 거 아니에요, 발생률이. 그러니까 나이를 다 보정해가지고 10만 명당 각 연도별로 몇 명이 생겼는지 본 거예요. Basal cell carcinoma는 점점 점점 증가하죠. Squamous cell carcinoma도 급격히 증가하죠. 250명에서 300명 넘어가고 있고 basal cell carcinoma, squamous carcinoma는 남자에서 좀 높고 여자가 좀 낮은데 60명에서 남자는 100, 120명 넘어가고 있고 여자는 30명에서 60명 넘어가고 있죠. AAPC는 뭐냐면 Annual Average Percentage Change예요. Average Annual Percentage Change. 잠깐만요. 제가 헷갈릴까봐 이거 찾아왔는데 AAPC가 있고 APC가 있어요. APC는 요 기울기 Annual Percentage Change고 Average Annual Percentage Change가 요 꺾이는 것까지 합쳐서 계산한 게 평균적으로 얼마나 변하냐, 그게 AAPC예요. 그래서 보면은 Average Annual Percentage Change, 그다음에 Annual Percentage Change죠.
그래서 average annual percentage change가 1.8, 1.8 다 양수죠. 5.0, 6.6. 이야, squamous cell carcinoma는 정말 급격히 증가하네요. 연령별로 나눠봤을 때는 80세 이상에서 꾸준히 증가하고요. 70, 뭐 70세 이상도 꾸준히 증가하는데 좀 연령이 젊은 사람들, 예를 들어 30세라든가 20세는 오히려 감소하는 경우를 보여요. 그 다음에 squamous cell carcinoma는 30세, 20세 조사 자료는 없고 그냥 40대보다는 아무래도 70, 80대에서 특히 급격히 증가합니다. 80대랑 70대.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이제 옛날에는 안 생기고 그냥 사망했을 경우가 많았을 텐데 나이 들어서 이제 햇볕에 계속 사람이 노출이 되니까 아마 이런 피부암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APC랑 AAPC를 계산을 해놨는데 나이별로 basal cell carcinoma고 squamous cell carcinoma인데 모든 인구에서 AAPC가 1.8이죠. 남자에서, 여자에서도 1.8이죠. 80세 이상에서는 1.8, 70세 이상에서 2.3, 60세 이상에서 0.6인데 30세랑 20세에서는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3.8 음수가 되죠. 여성에서도 역시 basal cell carcinoma에 있어서 30, 20세 이상이랑 30세 이상은 음수가 되고 나머지는 양수죠. 다 전체적으로 양수고 AAPC가 통계적으로 심지어 유의했어요. 다 거의 그 all로 봤을 때는. 그 다음에 squamous carcinoma도 전체적으로 양수고 40세에서만 좀 equivocal했죠. 남성에서는. 여성에서는 40세에서도 심지어 통계적으로 유의했네요. 양수네요. 다 AAPC가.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거는 뭐 그냥 age adjusted, 나이 보정 안 하고 그냥 절대치를 제시한 거고 T1, T2 이상은 당연히 적겠죠. 이 암이 얼마나 진행됐느냐인데 피부암 뭐 초기에 다 거의 다 발견되니까요. 뭐 그리고 수술로 절제해버리면 깨끗하게 이제 살아갈 수 있는 몇 안 되는 암입니다. 이게 악성 흑색종은 전이가 빨라서 거의 치료가 안 되는데 keratinocyte 계열 유래, 그러니까 basal cell carcinoma나 squamous cell carcinoma는 빨리 수술로 절제하면은 웬만하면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head and neck이 당연히 제일 많죠. 피부를 제일 햇빛을 제일 많이 보는 곳이니까. 그래서 오늘 논문은 여기까지고요. 아, 덴마크에서 아까 그래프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빨리 증가하고 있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basal cell carcinoma나 squamous carcinoma 같은 피부암이 햇볕에 많이 노출돼서 생기는 암이고 나이 들어서 생기는 고령자에서 발생률이 특히 급격히 증가하고 있죠. 특히 squamous carcinoma는 AAPC가 5.0, 6.6이에요. 엄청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덴마크에서 얘기하는 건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고령자 위주로 해서 keratinocyte 유래 피부암이 많이 증가하고 있으니까 한번 전 세계적으로 좀 조사를 해봐야 된다. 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에 특히 공감을 하는 게 이제 기후 변화, 지구 온난화 뭐 이런 게 일어나면서 사람들 옷차림이 좀 짧아져요. 더우니까. 그럼 이제 햇볕에 노출되는 피부가 그냥 날것으로 노출되는 피부가 점점 증가해요. 그러면 이제 햇볕에 많이 노출되면 자외선 때문에 이런 keratinocyte 유래 암종이 피부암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melanoma는 약간 그 시기가 있고 좀 다른 요인들이 많아서 이게 햇볕하고 크게 관계가 없을 수도 있는데 keratinocyte 계열 유래 basal cell carcinoma나 squamous cell carcinoma는 거의 확실해요. 햇빛에 의해 증가하는 게. 태닝에도 증가하고 태닝 샵 가서 까맣게 태우는 거 있죠, 피부. 그래서 덴마크를 보았을 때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한번 이런 걸 좀 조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